반갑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주말을 맞이해서 이제 주말 낮에 지금 4시 반 정도 됐는데 차트 이것저것 좀 둘러보다가 지난주 나스닥 시장이 좀 크게 상승하면서 마무리되기도 했고 그래서 우리 시장도 단기 반등의 흐름을 좀 가져갈 수 있으리라. 그래서 기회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어떤 게 있을까 좀 찾아보다가 제가 지금 텔레그램 채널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댓글에 연결되어 있는 텔레그램에 오셔도 더 많은 내용을 같이 보실 수 있으니까 시간 되시고 텔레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으시면 댓글 확인해서 주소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KC그린홀딩스고요. 지금 일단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KC그린홀딩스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 이렇게 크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이 큰 흐름, 전반적으로 밑으로 시장 따라서 똑같이 내려가던 흐름이 단기적으로 거래가 동반되면서 기준이 될 수 있는 캔들, 윗꼬리가 좀 길게 생겼지만 어쨌든 본전을 챙겨주는 그런 캔들, 여기 저항대 이런 물량 뭉쳐있는 곳에 한번 쑥 본전을 주고 빠지는 그런 캔들이 좀 발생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돌파된 라인 자체가 요 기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이 시가, 이날의 시가죠. 4,300원 밑으로만 내려오지 않으면 조금 더 탄력 있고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물량 해소를 요 구간까지 뚫어놨기 때문에 이런 거는 혹시나 이제 조금 내려오면 저는 여기 손절 잡고 밑으로 내려올 때 잡아서 위쪽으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흐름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동평균선 481선 저항을 받고 있는데 241선 요 라인까지는 지금 바짝 붙여놓고 마감이 됐기 때문에 월요일날, 내일이죠. 내일 만약에 1%라도 갭이 떠서 시작하면 바로 진입해서 밑으로 이렇게 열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 에스폴리텍인데요. 에스폴리텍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자리, 지금 요 자리하고 여기 꼬리 갔다 온 자리가 거의 비슷합니다. 요렇게 보면 거래가 굉장히 크게 여기서 한번 터졌는데, 요것도 지금 요 저항 구간 요 물량이 쌓여있는 이 많은 구간을 다 먹고 지금 들어 올렸기 때문에 요것도 요 밑에서 올라오고 있던 흐름이 요렇게 올라가다가 굉장히 가파르게 각도가 위로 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 지금 길을 뚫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윗꼬리를 계속 주고 점점 더 고점이 따라 올라가는 흐름이 보이는데 조정은 세 캔들 나왔네요. 세 캔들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 밑에 구간 이만큼 요 밑에서 올라오고 있던 기존에 타고 올라가고 있는 이 흐름 여기를 이탈하면 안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관점으로 요렇게 분할해서 접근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만약에 요것도 월요일 날 내일 바로 올라간다 그러면 요렇게 타점은 조금 바뀔 수 있겠죠. 갭이 얼마나 뜨느냐 아니면은 바로 얼마나 올라가서 시작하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타점은 바뀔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요렇게 분할하던 아니면 밑으로 크게 열고 기다렸다가 요렇게 분할하던 두 가지 관점으로 분할 매수의 관점은 동일하게 좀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와이어블인데요. 지금 거의 비슷하죠. 에스폴리텍 차트하고 거의 비슷한데 똑같이 요렇게 지금 밑으로 뺐다가 요렇게 좀 위로 방향을 딱 틀어주고 요 물량을 다 먹고 올라오는 모습을 또 똑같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제가 텔레그램 안에서도 요렇게 분할하시면 될 것이다. 요 한 이틀 전? 요 중간 캔들 딱 뜨고 나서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못 샀어요. 저는 못 샀고 잊어먹고 있다가 늦게 봐가지고 못 샀습니다. 근데 어쨌든 관점은 똑같아요. 그때하고 똑같이 올라가고 있는 흐름 좋고 그리고 또 거래 터진 캔들 살아있기 때문에 관점은 똑같습니다. 241선부터 121선 구간 요렇게 분할한다. 요런 개념은 똑같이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거래를 계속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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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조금 터졌지만 어쨌든 요 밑에 요 기준이 되는 캔들의 시가의 훼손은 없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완전히 이렇게 부흥 떴다가 뚝 떨어지는 조정이 아니라 여기서 또 올라서주는 위에 단기 또 매물을 해소해주는 윗꼬리 캔들이 하나 달렸기 때문에 이런 것도 밑으로 분할해서 접근하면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으리라 보입니다. 요거 조금 더 길게 열고 보면 2840원 손절, 아니면 정말 나는 좀 짧게 정리하고 하는 게 맞겠다 하면은 여기 121선 라인 3,000원 정도 보고 이렇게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밑으로 휩소 이탈이 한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폭넓게 241선부터 121선까지를 분할 매수 구간으로 보고 밑으로 요만큼 버텨보는 전략을 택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월요일날 시가를 보고 결정해야겠죠.
잊을만 하면 한 번씩 검색기에 잡혀가지고 아맞다 아맞다를 연속하게 하는 쌍용정보통신인데요. 지금 유튜브에 올리면서 관심 종목에 정확하게 좀 저도 놓고 추적을 해보려고 다시 한번 흐름을 보겠습니다. 지금 동그라미 이렇게 많이 쳐놨는데 예전에 제가 이거 이렇게 하면서 괜찮은데 라고 표시만 해놓고 잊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종목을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선택과 집중에 그런 미스가 조금씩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보면 윗꼬리 달면서 계속 이렇게 밴드는 많이 넓혀 놨습니다. 위쪽으로 갈 수 있는 밴드는 상당히 넓혀 놓았고요. 지금 최근의 흐름만 보자면 바닥 만들고 지금 여기, 여기, 여기 바닥 만들고 위로 붕 떠서 value가 올라온 상태에서 조정이 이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런 조정이 아니라 위에서 한 단계 끌어올려 놓고 한 단계 끌어올려 놓고 위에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조정이 나오는 거죠. 밑으로 이렇게 등락하는 조정이 아니라 옆에서 움직이는 조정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월요일에 타점을 잡아본다면 차트를 좁혀서 보겠습니다. 지지 라인을 봐야 되니까 차트를 조금만 좁힐게요. 900원대네요. 1차적으로는 여긴데 요게 살짝 저는 부담스럽다. 그러면 1030원. 1030원 직전에 얘가 가지고 있는 파동의 움직임이 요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요거 근데 만약에 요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저는 기회만 보는 입장에서는 짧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해 드릴 수 있는 건 1036원 요 정도 짧게, 작은 기회만 본다, 요런 개념으로 접근할 수 있겠고요. 조금 더 밑에 열고 나는 시간을 조금 더 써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986원까지 좀 열어놓고 폭넓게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요 이동평균선 이게 481선인데 지금 계속 지지가 안 되고 있거든요. 올라갔다가 빠지고 올라갔다가 다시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요게 이제 올라가서 지지 받으면 더 유리한 흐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마지막 종목은 바이오톡스텍입니다. 앞에 이렇게 큰 시세 났던 거를 잘 안 하긴 하는데, 이렇게 크게 바닥에서 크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빠진 것들 잘 안 하긴 하는데, 지금 최근에 만들어지는 흐름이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요 캔들 하나 딱 세워놓고 바닥이 올라간 상태로 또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바닥을 딱 확연히 올라갔죠. 바닥 구간이 확연히 올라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라갔다가 121선 지지받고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다음번은 241선 구간, 요 481선 구간 여기서 이렇게 등락이 반복될 수 있다. 요런 그림을 좀 그려봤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바로 윗꼬리 지금 달고 481선에 굉장히 근접한 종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요런 거는 크게 열고 121선까지 크게 열고 분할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8240원까지 열고 보던지 아니면 또 똑같아요. 나는 이게 만약에 더 많이 밀리면 손해율이 커지니까 짧게 정리하겠다, 짧은 기회만 보겠다 한다면 241선 구간인 8820원 요렇게 짧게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수급이 빡 붙으면서 움직이면 그때 이제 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는데, 지금 어쨌든 일봉의 흐름만 봤을 때는 241선 라인 정도 이탈 없이 움직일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제가 이동평균선 근접한 구간에다가 줄을 그린 거고, 실제로는 더 위쪽에 241선보다 조금 위쪽에 라인이 하나 있기 때문에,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요 라인을 침범할 가능성은 조금 적다라고 보입니다. 하지만 시장 마음, 그리고 또 돈 많은 사람, 물량 많이 가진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에 열어두고 어느 정도 열어두고 접근하는 게 좋겠습니다.